트레이딩 카드 게임, 카드를 가지고 정해진 규칙에 따라 자신만의 덱을 만들어 상대와 대전하고 카드를 거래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카드들을 게임하기 위함이 아니라 콜렉션을 만드는 사람들도 있죠. 제가 그런 카드를 모으는 한 어리석은 중생입니다. 저는 이 카드를 모으는 취미가 얼마나 많은 돈을 소비하는지 알기 때문에 웬만하면 카드에 돈을 많이 쓰지 않게 노력하는 편이긴 하죠. 하지만 최근 저를 참지 못하게 하는 카드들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홀로라이브 바이스슈발츠 카드들인데요. 홀로라이브 팬인 저에게는 참을 수 없는 제품이었습니다. 바로 홀로라이브프로덕션 멤버들의 사인이 있는 사인 카드가 들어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제 최애들인 로보코시와 후레아, 마린의 사인 카드를 얻기 위해서 일본의 카드샵 등을 많이 조사해봤습니다. 하지만 낱장 카드를 주문할 때에는 배송 대행지를 사용해야 할 뿐더러 그 배송 대행지를 사용하는 것이 너무 귀찮았던 저는 한 번에 도박을 해보기로 결정합니다. 바로 홀로라이브프로덕션 카드 한 박스를 사는 것이었죠. 사실 그 전에도 이미 약한 도박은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트라이얼 덱을 0기생부터 5기생까지 전부 구매를 해서 총 7개의 트라이얼 덱을 이미 산 후였죠. 물론 거기서도 사인 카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저는 저에게 남아있는 마지막 운을 시험해보고 싶었습니다. 바로 팩 박스를 하나 구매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 박스를 사기에는 약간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박스가 일본 내에서 인기가 너무 많아 품귀 현상이 생기는 바람에 발매가가 6,400엔이었던 박스 가격이 일본 아마존에서 한국 직배송 기준 1만엔까지 올랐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추가 물량이 나오는 11월 말에서 12월에 구매를 하기로 결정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가격이 많이 내려가 약 7,000엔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었고, 그 가격을 보고 제 뇌는 곧 가격이 오를 것 같으니 지금 사야 한다고 제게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그 박스를 구매하게 되었죠. 이걸 위해 보관용 슬리브와 보관용 바인더를 따로 구입한 저는 그 카드가 오기만을 기다렸고, 그렇게 일주일이 조금 넘는 기간이 지났습니다. 그렇게 주문했던 카드가 도착하고 저는 과거에 제가 이 박스는 꼭 언박싱 영상을 찍어야지 라고 생각했던 그 기억을 개같이 무시해버리고 개봉을 하고 말았죠. 그래서 제가 그때 상황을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조금은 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왔지만 뭐 어떻게든 로보코씨 카드만 나오면 되는 거니까 괜찮을 거야. 아씨. 어? 오, 로보코씨 카드다! 이때부터 저는 이성을 잃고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아차차, 일단 슬리브에 넣고. 그렇게 사인 카드를 한 장을 얻고 컬렉션에 카드를 넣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 다른 최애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못한 저는 미친 짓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바로 낱장 카드를 주문을 해버린 것이죠. 카드는 일본의 카드샵인 유유테이라는 곳에서 주문을 했으며 귀찮아하던 배송대행지를 사용해서 몰테이를 통해 배송을 받았습니다. 거기서 구매한 카드는 총 2장, 총 들어간 가격은 약 18만원 정도. 결제를 할 때까지도 미친 짓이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이미 제 이성은 안드로메다를 넘어간 지 오래였죠. 어쨌든 약 5일 정도 걸려서 제게 오게 된 이 카드들을 일단 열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내용물을 보면은 일단 제가 주문했던 카드들인 노엘과 후레아의 사인 카드입니다. 최애 사인 카드가 이걸로 이제 3장이 됐는데 이 3장이 모이니까 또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군요. 그리고 이 두 장만 보내주는데도 이렇게 박스에다가 봉투까지 해서 포장을 따로 해가지고 보내줘요. 슬리브도 생각보다 일회용이긴 하지만 단단한 슬리브에다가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배송된 물건도 일단 확인을 했으니까 바인더에 보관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바인더에 넣기 전에 소개를 좀 할게요. 자, 일단은 슬리브부터인데 개인적으로 사용해본 슬리브 중에서 보관용으로 쓰기에는 하비게임몰에서 구매한 이 슬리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바이스슈발츠 카드 크기에 딱 맞기도 하고 튼튼해서 자주 애용하고 있고요. 바인더 같은 경우에는 울트라프로에서 나온 이 구포켓 지퍼 바인더를 원래 쓰던 것 이외에 하나 더 새로 구입했습니다. 이건데요. 이 색깔 말고 이번엔 초록색으로 구매를 했어요. 사실 이 파란 바인더에 다른 카드들이랑 같이 넣어놓고 있었는데 이번에 분리하기 위해서 새로 하나 구입했습니다. 이게 지퍼도 있어서 먼지 같은 게 잘 들어가지 않아서 좋다고 생각해요. 자, 일단은 슬리브에 카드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원래 있던 카드들도 있어서 조금만 이제 넣으면 되니까 빨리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 있는 나머지 두 장의 사인 카드까지 다른 슬리브로 옮겨주는 작업을 마쳤고요. 그럼 여기 밑에 있는 총 238장 정도의 카드들을 이 바인더에다가 새로 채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모두 슬리브에 넣어서 바인더에까지 넣어줬는데요. 이렇게 콜렉션이 하나가 일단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카드들을 다 넣어놨는데 이거 외에 남은 공간에 어떤 카드들로 채워지게 될지 조금 기대가 되면서 두렵기도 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다 채워놓으니까 기분은 되게 좋아집니다. 특히 맨 앞에 이 사인카드 3장 있는 거 보면은 밥은 한 15끼 정도는 먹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홀로라이브 바이스슈발츠 카드들을 콜렉션을 만들어 봤는데 아마 이런 식의 컨텐츠가 언제 또 만들어질지 모르겠지만은 또 영상 찍을 만한 게 있으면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 산거북이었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뿅!